최근 90대의 나이에 싸이 강남스타일을 추는 한 총장님의 영상이 인터넷에서 화제인데요. 심지어 100만 조회수를 돌파해 시간을 정지시킨 총장님은 가장 힙한 총장님이라는 별명까지 붙으며 화제가 된 인물은 바로 가천대학교 이길여 총장님입니다. 가천대학교 축제에 가수 싸이씨의 공연이 예정되어 있었는데 이길여 총장이 직접 등장해 무대에서 강남스타일 춤을 선보인 것인데요. 해당 영상은 인터넷에서 빠르게 퍼져 금세 100만 조회수를 달성해 수많은 언론 기사가 쏟아졌고 현재는 조회수 300만 회를 돌파해 더욱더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길여 총장은 1932년 6월 12일생, 올해 나이 91세로 지구상에 존재하는 최강동 안녀라는 타이틀이 딱 어울리는 분입니다. 이길여 총장은 2023년 해당 축제 영상 외에도 신입생들을 위한 환영사, 가장 최근엔 가천 미추홀 청소년 봉사단 30주년 축사도 직접 출연하셨는데요. 영상 속 모습에서 보면 정확한 발음, 풍성한 머리숱, 꼿꼿한 자세, 탱탱하고 광나는 피부로 정령 90대가 맞는지 의심스러울 정도인데요. 오늘은 지구최 강동 안녕 이길여 총장의 동안 비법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매일 아침 충분한 스트레칭과 하루 1시간 이상 산책하기. 이 총장은 90대의 나이임에도 허리가 굽지 않고 여전히 굽이 있는 신발을 신을 정도로 몸 전체의 근력이 충분한 상태인데요. 그녀의 근력은 요가와 같은 스트레칭을 수십 년간 쉬지 않았고 하루도 빠짐없이 1시간 이상 산책을 통해 유산소 운동 효과와 함께 하체 근력을 강화해 주어 지금과 같은 탄탄한 몸을 유지한 것입니다. 요가와 같은 스트레칭은 근육의 유연성을 향상시키고 근육의 길이를 유지하며 균형 유지에도 도움이 됩니다. 또 혈액 공급량을 증가시켜 산소와 영양분을 근육에 충분히 공급해주게 되어 노화와 근육 손상을 예방한다고 합니다. 1시간 이상 걷기는 뼈를 강화하고 관절을 튼튼하게 만들어주는데요. 의학학술지 아스라이터스 케어 앤드 리서치의 연구 결과에 따르면 무릎 관절염이 있거나 걸릴 위험이 높지만 관절 기능에는 이상이 없는 1,800명을 대상으로 한 연구 결과 하루 6,000보 정도를 걸은 그룹이 그렇지 않은 그룹보다 2년 후 이동성 장애가 일어날 가능성이 현저히 적다고 합니다. 또 하버드 대학교 의대 걷기 연구팀은 걷기가 체중 감소, 관절통 완화, 스트레스 감소 효과가 있다며 다양한 걷기 방법을 대중에 소개하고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 외로움을 잘 느끼지 않고 항상 스트레스를 거의 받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 총장은 처음 산부인과를 개원했던 순간부터 지금까지도 하루 4시간만 잠을 자고 남은 시간은 모두 일에 매진하고 여전히 활발하게 일하며 새로운 것을 배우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 정도로 바빠서 외로움을 느낄 새도 없었다고 합니다. 실제로 미국 스탠퍼드대와 홍콩 딥롱제비티사 공동연구팀은 노화를 가속하는 원인에 대해 조사한 적이 있는데요.
외로움, 불행, 절망감 같은 감정을 더 자주 느끼는 사람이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1.65년 더 빨리 늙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흡연자가 비흡연자보다 평균 1.25년 빠르다는 결과와 비교했을 때 이 수치는 상당히 의미 있는 수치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미국 조지 워싱턴대 간호학과 로리 이크 부학장은 외로움을 느끼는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에 비해 염증과 불안 수치가 높다. 또 덜 활동적인 경향이 있는데 이 모든 것이 건강을 악화시키는 원인이라고 지적하였습니다. 이 총장은 외로움뿐만 아니라 스트레스 또한 잘 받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라는 사실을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입니다. 이 총장 역시 지금의 가천재단을 이루기까지 수많은 실패가 있었지만 이를 스트레스로 받아들여 좌절하거나 포기하지 않고 모든 일을 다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 노력해 단지 바람을 맞은 거라고 생각하며 모두 뚫고 나갔다고 합니다. 세 번째는 물을 많이 마신다고 합니다. 물은 우리 몸의 대부분을 이루고 있는 가장 중요한 물질로 건강에 매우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데요. 체내의 수분을 충분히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심장마비, 뇌졸중, 심부전과 같은 동맥성 질환을 상당 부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에서도 하루 1.5리터에서 2리터의 물을 마시도록 권장하고 있는데요. 물을 많이 마시는 것이 어느 정도 건강에 좋은 것은 맞지만 그 기준이 잘못되었다는 지적들이 최근 들어 곳곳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일본 교토 고등과학대학교와 스코틀랜드 에버딘 대학교 합동연구진이 국제학술지 사이언스를 통해 발표한 연구 결과에서 개인에게 하루 필요한 정확한 물의 양은 객관적으로 측정하여 기준화하는 것이 불가능하다. 하루 8잔 또는 2리터 등으로 규정화된 물 섭취량은 과학적으로 적절하지 않고 오히려 8잔의 권장 물 섭취량이 너무 많다고도 발표했는데요. 우리나라에서도 비슷한 연구 결과가 발표되었습니다. 강남 세브란스 병원 가정의학과 손다혜 교수는 하루 권장 물 섭취량 2리터는 70여 년 전 미국 연구에서 나온 내용을 잘못 해석한 결과로 이후 많은 연구를 통해 하루에 2리터씩 물을 마신다고 해서 건강에 특별한 도움이 되지 않는 것이 밝혀졌다면서 실제로 우리 몸이 필요한 하루 수분 섭취량이 2.5리터인데 이를 꼭 물로 다 섭취할 필요는 없다. 또 한국인은 미국인에 비해 과일, 채소 섭취량이 많은 편이어서 식품을 통해 섭취하는 수분량이 1리터 이상이고 이 양 역시 평소 식습관에 따라 달라지기 때문에 물의 섭취량도 다르다고 볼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러한 연구 결과들로 볼 때 이 총장 역시 물을 과도하게 많이 마신 것이 아니라 딱 몸에 필요한 정도의 물을 적정량 알맞게 섭취해 노화 방지에 도움이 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절대 과식을 하지 않는 것인데요. 과식은 노화를 부르고 소식은 노화지연을 부른다는 말이 있습니다. 과식과 노화의 상관관계에 관한 대표적인 연구로는 위스콘신 메디슨 대학과 미국 국립노화연구소가 국제학술지 네이처 커뮤니케이션즈를 통해 밝힌 논문 칼로리 제한은 붉은 털 원숭이의 건강과 생존을 향상시킨다를 통해 알아볼 수 있는데요. 1980년대부터 리서스 원숭이 76마리를 대상으로 한 이 연구를 통해 로잘린 앤더슨 부교수는 먹는 양이 노화에 영향을 미친다. 영장류가 성인이 된 이후에 칼로리 섭취를 줄이면 건강과 생존에 있어서 이점이 있다는 것을 보여준다고 언급했습니다. 또 강북 삼성병원 가정의학과 강재현 교수는 섭취한 음식물을 소화하는 과정에서 활성산소가 발생되는데 과식을 할수록 활성산소도 많이 발생한다. 활성산소는 세포를 손상시켜 더 빨리 늙게 만들어 피부, 혈관, 뇌를 포함한 모든 인체 장기를 늙게 만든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렇듯 이 총장이 평소 철저하게 지킨 과식을 절대 금하는 식습관 덕분에 뇌와 장기 그리고 피부까지도 젊음을 유지하게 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지금까지 이길여 총장의 절대동안 비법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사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것은 이길여 총장의 마음가짐인 것 같습니다. 이길여 총장은 가천대학교 길병원을 필두로 현재에도 국내 의학 분야에 수많은 연구와 발전을 공헌하고 있는데요. 그렇게 기적처럼 모든 일을 다 성공해낸 이 총장은 해야겠다고 마음먹은 일 가운데 못한 일은 하나도 없는 것 같아. 굉장히 어려웠지만 하고 싶은 일은 다 한 것 같다고 하며 그 일들을 해오면서 수많은 실패와 좌절의 순간들이 있었지만 끝끝내 꺾이지 않고 제 도전에 결국 다 해낸 원동력이 무엇이냐는 물음에 치열한 열정, 아주 치열한 열정입니다. 라고 답했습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항상 꺾이지 않는 마음과 열정으로 노화까지도 이겨내는 돈건강 구독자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과 채널 운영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